안녕하세요, 김지우입니다. 계절의 여왕 5월에 맞춰서 에버랜드 장미 가든에 찾아왔는데요. 사실 제가 얼마 전에 로즈데이였잖아요. 근데 장미꽃 한 송이를 못 받고 너무나 쓸쓸하게 보냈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저와 함께 하루 종일 데이트 해주실 거죠? 제가 오늘 장미빛 가득한 하루 만들어 드릴게요. 저만 따라오세요. 여기가 로즈스카이래요. 그래서 여기에 올라가면은 장미 가든을 전체적으로 한눈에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아직 못 봐서 어떤 그림인지 궁금한데 어디 가세요? 저랑 같이 가야죠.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빨리 따라오세요. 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장미 가든에 네 가지 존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존이 바로 큐피트 존인데요. 이 큐피트가 사랑의 총알을 쏘면 바로 그 옆에 저기 비너스 존, 아름다운 여신이 큐피트의 총알을 받고 사랑에 빠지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랑에 빠진 그 두 남녀는 미로의 존에 와서 서로 찾아 헤매다가 짜잔! 저 바로 빅토리아 존에서 결혼을 하는 겁니다. 저도 그렇게 되고 싶어요. 진짜 이 향은 라라라라라라라라 너무 좋아 아나봐. 이 향을 여러분들께 전할 수가 없어서 너무너무 아쉬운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이 에버랜드에서 장미향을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신 분이 있다고 해서 직접 만나서 이야기 좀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어머! 아니, 꽃 사이에 있어서 못 찾을 뻔했어요. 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식물 컨텐츠 그룹 권미진 프로입니다. 먼저 얘는 떼떼드 벨르라는 장미예요.
우와. 네.
실제 장미 모습이고 예쁜 얼굴이라는 뜻이에요.
네. 네.
떼떼드 벨.
정말 산뜻하면서 젊은 여성들이 너무나 좋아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뭔가 더 정열적이에요.
이 스위트 드레스는 꽃잎이 엄청 많이 와요.
네.
이게 신부의 드레스처럼 약간 풍성한 향은 약간 달달한 배향? 먹는 배?
야.
약간 그런 향이 나는.
오, 아주 달콤하면서 이 코끝을 뭔가 간지럽히는 그런 향기가 나요.
네.
아, 네.
그리고 세 번째가 이 Bouquet de Perfume.
부케. 이거 왠지 뭔가 신부의 부케 꼭 들어갈 것 같은 그런 장미.
이 장미는 그 장미의 모습도 그렇지만 다발형으로 펴요.
네.
이렇게 다발 형태로 이 꽃이 여러 송이가 이렇게 달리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만 잘라도 이게 부케처럼 보이는.
아, 진짜요?
아, 진짜 풋사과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아,
혹시 여기 터널에서 맡은 향이랑 비슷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맞죠?
맞아요.
<laughs> 맞아요.
아, 이게 터널에서 맡은 향이네.
여러 개가 많이 피는 장미일수록 꽃이 작고 잎이 좀 덜 있는 좀 가벼운 스타일로 많이 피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별빛이 사방으로 퍼지는 듯한 모습으로 <laughs> 네, 그렇게 꽃을 피는 꽃입니다.
너무 예쁘다. 별빛이 사방으로 펼치는.
저기 저희 장미를 개발하신 저희 장미 박사님 <laughs> 선수프로
아, 네. 오, 안녕하세요.
먼저 꽃을 피우기 위해서 온실에서 꽃이 피어가지고 나왔거든요. 같이 맡았던, 예, 레몬 버블.
아, 레몬 버블. 아, 너무 예쁘다.
예, 얘는 우리가 개발한 장미 중에 이제 향은 없지만 저관리형이라고 그래서 정원에 심기 굉장히 좋은. 그래서 내병성 강한.
저는 아까 이걸 사실 봤어요. 저 길에서. 근데 너무 장미처럼 안 생긴 거예요.
그래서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이게 장미라고 생각을 못 해요.
네. 혹시 장미를 개발하실 때 지효 로즈를 개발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뜻을 한 번만 더 알려주시죠. Tête de Belle.
Tête de Belle가 아름다운 여인의 얼굴. 네, 느낌.
아름다운 얼굴. <laughs> 이렇게요?
네.
우와, 제가 이렇게 다른 Tête de Belle.
향이 지금 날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오, 아까 맡았던 그 향이 나네요.
Tête de Belle.
지중해 시원한 그 향이.
꽃을 볼 수 있는 거는 얘하고 아까 봤던 레몬 버블하고, 예, 두 가지는 지금 보실 수가 있고, 이 기간이 조금 지나고 나면 Sweet Dress, Bouquet de Perfume도 꽃을 감상하실 수가 있어요.
버블하고.
얘도 향이 굉장히 좋아요.
아, 그래요?
한번 향 맡아보시면, 예, 얘는 그렇죠.
오, 진짜? 시트러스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등록이 되어 있긴 한데 필요하다고 하면 상표권 등록 하나를 더 하면 돼요.
네. 네.
지이어스 로즈 뭐 원하는 대로.
<laughs>
예.
지효 로즈?
지효 로즈.
네. <laughs> 효 로즈?
아, 괜찮네요.
효 로즈 괜찮다.
어머니한테 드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효도할 때 이제 카네이션 선물만 하면 지겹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럴 때 이제 장미꽃을 선물하기 위해서.
아, 그것도 괜찮네요.
아, 어머, 깜짝이야. <laughs> 아,
지호 씨 뭐 쓰고 있어요?
비밀이에요. 짠! 우리의 장밋빛 인생을 위하여! <laughs> 아, 너무 좋아. 함께 갈까요? 이게 뭐예요? 아, 너무 좋아. 이야! 에버랜드의 향수란. 우와, 여기 보세요. 너무 예쁘다. 여기도 포토 스팟인가 봐요. 남자친구. 이 비너스 존에는 세계에서 인정한 아주 아름다운 장미들이 곳곳에 숨어 있다고 합니다. 얼른 저랑 같이 와보세요. 우리 여기서 같이 사진 찍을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는 사랑하는 사람과 오면 너무나 행복할 것 같습니다. 여기 미로원은 장미의 향 종류대로 이렇게 장미 분류를 해놨다고 해요. 얼른 오세요. 와, 마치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내가 신데렐라가 된 것 같아. 여기 옆에 보면은 분수도 나오고 예쁜 꽃마차예요. 이곳은 국가별로 장미들을 모아놓은 존인데요. 이름하여 빅토리아 존입니다. 얼른 오세요. 우리도 같이 찍어야죠. 에버랜드에선 인증샷 남기는 게 필수라고요. 같이 찍어볼까요? 큐피트 존은 레드와 핑크 계열의 장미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사랑하는 연인들을 위한 존이라고 하는데 짜잔! 3만 원? 저 큰 데는 얼마예요? 7만 원? 편한 곳에서 먹을 수 있으니까 진짜 최고예요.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여기가 바로 로즈워크인데요. 5월 말에 장미가 활짝 핀다고 하니까 그때 오셔서 장미를 보면서 걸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게 힐링하우스가 있다. 힐링하우스는 뭐 하는 곳이지? 자, 여기서 함께 우리 좀 쉴까요? 아, 너무 편해. 자, 오늘 촬영 여기서 끝. 안녕. <laughs> 다음에 봐요.